안녕하세요, 하쌤TV입니다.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수협 자갈치 위판장에 와 있습니다. 일요일은 쉽니다. 일요일은. 이거 색깔이 이렇게 노란해요?
참가오리.
아, 가오리.
예.
참가오리. 대구가 엄청 크네. 와우. 어머니 대구 요즘에 많이 잡히나 봐요?
예. 이제 잡힌 지 이제 목요일부터 들어왔나 대구가.
와. 이런 건 얼마씩 해요?
그거 예, 본인은 3만 원, 알은 2만 원.
아, 안은 2만원, 이거 3만원, 25,000원.
요거는 2만 5천 원. 그거 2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 7만 원 그니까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이 고기 이름이 뭔가요, 어머니?
이게 눈 볼 때 가기도 하고, 예. 빈따로 가기도 하고.
눈 꼴 때.
눈꼴대.
눈 볼 때.
눈 꼴 때.
아, 꼴, 눈꼴대.
눈 꼴, 꼴.
이거는
이거는
뚜껑 어디 갔나? 이거 봐.
곰. 아, 이렇게 많이 배우네요. 와, 삼치 봐.
이거 2시간 있다 씻을게요.
자, 이거 하다가 보면 손에 못
예, 예.
병어입니다. 병어. 자, 갑오징어도 있고요.
네, 네, 50일.
물김치. 어머니, 이거 고기가 이름이 뭔가요? 네? 조기. 아, 붕장어 안 하고요. 갑오징어.
어머니 바쁘신데 죄송한데 이 고기 이름이 뭔가요?
그거 금태.
네?
금태.
금태.
응.
아, 볼락가 같다. 야, 이거 얼마씩 해요, 언니?
3만 원, 5만 원.
아, 3만원, 5만원. 여기 3만원, 여기 5만원. 아, 이거 5만원, 이거는 이제 3만원 정도 한다고. 크기가 좀 더 크네.
크기가 많이 크지?
예, 큰 게 좀 비싸네.
비싸, 많이 비싸지.
네.
오늘 토요일이라 갖고 양 많이 나놨다.
아, 그래요?
내일 논다고.
싱싱하네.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저 가재미 10,000원입니다. 펑가지 10,000원.
아, 이게 10,000원이랍니다. 와. 어머니 갑오징어는 얼마씩 해요?
2만 원.
2만원. 저 진짜 크네요.
저 멋지게 잘생겼죠?
저 붕장어예요? 그게 뭐예요?
하모, 객장어.
게장어. 아.
2만 원.
자갈치 위판장 맞은편에는 이렇게 조개들이랑 이렇게 굴들이 팔고 있네요. 오. 가리비도 있고요. 상당히 많이 있네. 자, 여기는 또 이렇게 꼼장어가 또 유명하잖아요. 여기 꼼장어가 또 많이 있네요. 고래고기 전문점. 자, 여긴 제1, 2, 9 잠수. 이게 띄어쓰기를 안 쓰니까 참 어렵네요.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는 오, 조개, 개조개입니다. 개조개. 개조개. 홍합. 이 조개는 얼마씩 해요?
그거 3만 원, 3만 원. 다 살았다, 이모.
아, 조개 3만원 새우가. 조개들이 싱싱하네요. 와, 이거 엄청 크다. 다 살아있습니다.
이모 문어 한 마리 사러 오소.
문어는, 문어 얼마씩 해요?
한 마리 2만 원, 10,000원 크기에 따라.
크기에 따라.
예.
싱싱하네.
문어 한 마리 사러 있어.
와.
하나 주먹만 와, 다 살아있습니다. 오, 시원시원한 소리. 가리비도 살아있고, 자, 움직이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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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뿔소라도 있습니다. 뿔소라.
가리비.
네, 가리비, 뿔소라.
이거는 뿔소라.
네, 전복도 있고,
소라.
조개도 있고, 토막. 전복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유람선 선착장이 있는 곳이고요.